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갓숭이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고양이 마리오 할 건데요. 지알라님과 자 새로 게스트 한 명이 할 거예요. 소개하세요. 소개하세요.
싫어요.
아, 그냥 제가 소개할게요. 얘 이름은 미니건이고요. 아, 일단 그렇고요. 아, 그럼 바로 마리오 하겠습니다. 간다! 점프! 오, 점프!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원래 어렵습니다.
지알님, 니, 지알님도 말하세요.
네. 저 이거 저 고양이 마리오는 음, 미니건님이 추천하신 겁니다.
음, 내가 이런 게임을 잘 추천하지.
아, 언더테일 곧, 아,
아, 아 죽었네요.
언더테일 곧 살, 살 예정이고요. 언더테일 할 때도 한 잘하면 게스트 나올까 싶습니다. 안 돼!
고양이 마리오가 함정이 많으니까 같은 함정이 막 걸리시네요.
좀 노덕같지요.
자, 점프하고요.
고양이 마리오는 함정이 너무 많아서 모르면 그냥 답이 없어요.
지알라님이 해보셨나요?
저 이거 한 번 다 깨본 적이 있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함정도 모르고 그냥, 그냥 공략도 안 보고 했거든요.
안 돼!
뭐요 이거? 왜 골드가 무한으로 나와?
와, 동전하고 고양이 마리오가 좀 이상한 면이 좀 있다 보니. 어.
어버이날, 음, 아닌데, 아, 말하지 말자, 이거. 짠, 짠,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갓숭이티비 왜 이렇게 뭐해?
응, 아니야.
응 맞아?
처음 하면, 처음 하면 이럴 수도 있어.
지알라님이, 지알라님과 미니건 한번 해볼래요?
오오.
저 이거 한 다음 한번 하세요. 알겠죠?
네.
안 돼. 오, 피하고. 어, 안 돼, 그렇지. 이거 먹지 마, 그거. 먹지 말자, 그거. 과연 깰까요?
오, 세이브 포인트.
어. 우와, 함정 괘씸하군요. 어. 자, 한, 이제 미니건 씨 한번 해보세요. 자, 미니건 씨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점프하고요. 오, 미니건 씨 좀 잘하군요.
몇 번쯤은 깨봤나 본데요.
어.
오, 일 단계 당연히 깼겠지.
머리 밟아. 죽여. 더잉.
난 저기서 버그가 있는 걸로 아는데요.
안 돼!
잘 죽으세요.
여러분 이러면 죽어요.
아, 난 저기서 버그가 있는데요.
안 돼!
저 말, 아니, 저, 저도 해봐야죠.
아, 네, 지알라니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전 여기서 버그 있는 거 아는데요. 그 버그는요, 확률적이라 가지고 그 버그가 좀 어려워요. 오, 죽을 뻔했다.
그냥 저 나이만 공개할게요. 육 학년이에요. 제가 육 학년이지 그런지 어, 어머니가 돈을 주셨어요. 얼마 받았냐면 삼만 원 받았거든요.
아, 버그 쓸라 했는데.
받았는데 언더테일 살려고 지금 엄마 카드를 뺏어야죠.
미쳤어요?
돈 주고 엄마 카드 뺏어야지.
카드가
잘 죽으세요.
끼우?
<laughs>
응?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살려줘.
죽으세요. 죽으세요.
여기선, 여기선 죽는 것밖에 없어요.
안 돼, 떨어진다. 어.
죽은 거야.
아, 됐다. 하, 오늘 살까? 오늘 엄마 카드 뺏어서 돈 준 다음에 사야겠다.
여기서 또 실수하면 죽습니다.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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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미니건님.
응?
미니건님도 그 버그를 아시, 아세요?
몰라요.
자, 제가 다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버그 가르쳐줘봐.
어, 이 버그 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알라님.
일단 제가 플레이 해볼게요. 음, 일단, 일단 여기엔 버그가 없어요. 저 마지막 쪽에서 버그가 있는데요. 되려나 모르겠다. 제발, 제발. 오, 방금 눌리는 거 보셨죠? 눌리는 건데요. 눌리면 저 계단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laughs> 진짜?
응.
아, 오, 오, 살았다. 오, 오, 오.
오오오오오
아, 저거는, 저건 타이밍 맞춰서 그냥 가면 되고, 저쪽에 계단에서는 몬스터가 가끔씩 사이로 눌러가지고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안 돼! 그럼 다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버그는요, 좀 이따 해드릴게요. 그 버그가,
왠지 지지직한 기분. 눈물 콧물 흘려가며 빨래.
여기요. 겨, 가만히, 이거요, 이거요, 이 버그예요.
오!
이 버그요.
<laughs>
이거 움직이면 돼요.
어? 어?
와, 짱이네.
움직이, 움직여도 안 나오는데 점프하면 나와요.
오.
오.
엄청나죠? 이 버그, 이 버그 제가, 제가,
응. 헛.
제가 방금, 제가 방금, 제가 방금 성공을 했어요, 버그에.
어, 단무지가 나왔어요.
떠잉, 떠잉.
야, 이 버그, 이 버그 한 달 만에 보네요.
와우.
응, 수고.
또 죽으셨네요.
<laughs> 응, 수고. <laughs> 응, 수고.
<laughs> 안돼, 얘들아 살려줘. 안돼.
같은 버그, 아, 같은 방법에 죽다니.
떠잉 떠잉. 아니야, 그냥
갓숭이는 여기
고양이 말이야.
죽자.
부족하군.
가숭이 너무 못하네요. 저지만. 아,
마이너스 이십구가 먹고!
<laughs> 그 중에, 그 중에 니들도 죽은 게 있잖아.
아, 우리 좀, 조금씩 플레이했는데, 아, 버그 주, 버그 해주려다가.
난 별. 아, 시련이야.
잘 죽어. 그래!
오, 또 들었다.
아, 그 버그가 사이 쪽에 있으면은 갑자기 쑥 하고 눌릴 때가 있어요. 보세요. 여기서 안 죽어요. 점프하면 끝나요.
오, 오, 저,
과연,
으, 안 돼! 끼루끼루, 끼루끼루.
다이!
아까 전에는 제가
야, 이거 어떻게 통과하냐?
미니건님 한번 한 번 시켜줬어요. 이제는 마지막으로 지알라님 마지막 시켜줄게요. 그 다음 저 몇 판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섯, 여섯 판까지, 아, 여섯 개까지 있는데, 이게 일 단계인데요. 혐오스러울 정도로 짱나네요. 요 안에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아, 이제 안 되네. 여기. 전 버그를 안 쓰겠습니다. 하도 버그를 쓰다가 죽은 적이 있어서.
노답.
단무지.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는, 여기에서 점프하면 단무지가 나오거든요.
응.
단무지! 이 단무지를 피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속도를, 아, 어!
단무지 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걸쳤는, 아니, 걸쳐졌네요.
자, 이제 제가 한번 해보도록. 이제 들어가면 끝나나?
어, 여기 들어가면 끝나.
아까 여기 있는데. 여기.
아까 그 번호번호,
Bubbly, I can fly.
아까 그 번호번호는 피하는 방법이 아까 제가 했던 거랑 미니건님이 했던 거랑 비슷한 방법이.
오, 네! 아, 아이씨. 너무 어렵다.
아, 진짜 갓숭이 티비 너무 뭐하는 거 아닙니까?
응.
우린 해봤잖아.
숭이는 안 해봤나요?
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가숭이
오늘이 처음이에요.
응, 수고하세요.
버그.
응?
아, 안 통했겠네요.
이제 이, 이걸 몇 번, 몇 번 하면은 버그가 잘 안 될 때가 있는 걸로 알아요.
지알라님 한번 버그 한번 다시 해보세요.
네. 아, 버그, 아니, 버그, 다른 버그는 없는데. 이건 기존의 마리오보단 한참, 어, 어, 이거, 이거.
당신은 죽었다.
아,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포기하세요.
네.
뭐 재밌는 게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또 답?
아우씨.
아, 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안 죽겠죠?
네.
설마 죽겠나?
맞지. 안 죽었어. 자, 버그, 버그, 버그. 아, 왜 버그를 안 써줘? 가숭이.
버그가 좀 어려워요.
보시는 도중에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laughs>
으, 나 다시 돌아갈래. 끝내자.
자, 번호 번호 떨어진다. 빡.
아, 또 죽었네, 가숭이.
와, 내가 이걸, 이걸 사 학년 땐가? 그때 한번 해봤는 걸로 아는데. 이, 지금도 재밌네.
어, 님 사 학년 때부터 했음.
우리 고양이가 장애인이 됐어요는 뭐지?
어, 그거는
아, 오, 그거, 그거는 좀, 고양이 이상해져요, 고양이가.
병맛이에요.
그냥 고양이, 그냥, 어, 병맛, 아이, 그냥. 그, 그, 고, 우리 고양이에겐 장애가 있어요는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깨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건.
어려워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물고기를 못 먹어요.
헛!
아,
또 걸치기.
가숭이 계속 걸치네요. 걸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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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치네. 아, 똑같은 데서 이제 또 안 죽으면
이거 판정 포인트가 왜 이래요, 이거? 전엔, 전엔 너무 쉬운데.
안 돼! 또 죽었군요. 아, 너무 어렵다.
아니, 왜 이렇게 뭐하세요? 나도 뭐하지만.
안 돼, 안 돼. 어, 살았다.
이게, 이게 공중적으로 걸치는 게 있네요.
아, 딱, 와, 됐다.
이게 프로그램으로 돼 있으니.
어, 미안, 미안.
죽으세요.
아씨. 눈눈눈눈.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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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갓숭이티비가 미쳤어요.
분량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 두 번만 더 죽으면 끝낼게요.
아니, 저 별은 먹으면 죽는 거.
뭐지? 페이크인가?
음. 고양이 마을, 마리오에선 페이크가 너무 많아서 별조차도 못 먹어요.
버섯도요.
버섯은 먹으면 뿜어요, 뿜어.
독버섯. 음.
독버섯 있는데
아, 좀!
아, 일 단계도 못 깰, 못 깰 수가 있다니.
우리 정말 한심.
어, 걸렸구나.
온! 자, 강 마치도록 하게요.
어서 와.
안녕히 계세요.